하우스디 더 스카이밸리 가산 이 차 임시관리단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 시 정각입니다. 조금 전에 성원 보고서가 전달이 되었고, 어, 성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자, 먼저 오늘 관련 집회 진행을 위한 집회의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관련 집회의장은 집합건물법 제삼십구 조 제일 항에 따라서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 중 최연장자인 구백구 호 구분 소유자님의 위임을 받은 조승빈님이 맡아주시겠습니다. 어, 위임장은 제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단상으로 나오실 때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투표용지를 교부받으신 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앞에 있는 방금 비어있는 투표함이 있습니다. 투표함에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서셔서 투표함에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예. 어떻게 해요?
사전에 위임장을 제출하신 분들은 투표하실 필요가 없고요. 현장에 출석하셔서 투표용지 받으신 분들만 투표하시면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칠천칠백십이 점 사이 제곱미터 오십일 점 삼 퍼센트가 찬성하시어서 가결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의장님께서는 각 안건에 대한 결과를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일의 안건은 방금 사회자가 말씀드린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관련 집회의 모든 안건이 의결되었습니다. 이제 의장님께서는 폐회를 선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일 하우스디 더 스카이밸리 가산 이 차 임시관리단 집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일 집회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